안녕하세요. 지포스TV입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문명, 연맹시대에서 여러가지 문명이 존재하며 이 중 한 개를 선택할 수 있는데 어떤 걸 골라야 할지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소개드립니다. 우선 게임 내 문명 시스템이란 게임 플레이 하는 데 있어서 그 문명에 해당하는 특수 효과와 특수 병종을 부가적으로 얻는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특히 특수 효과 중 첫 번째는 즉시 적용이지만 두 번째는 기술 연구를 통해 효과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 문명과 관련된 영웅만 쓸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플레이어는 모든 영웅을 사용 문명과 상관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즉, 한국 문명을 고르고 유럽 영웅인 잔다르크로 구성된 부대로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현재 한국 문명이지만 이렇게 다양한 유럽 영웅 덱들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문명을 선택해야 효율적인가에 대한 답변으로 저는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우선 초반 성장 시기에는 성장에 특화된 문명인 한국과 미국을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한국은 연구기술 성장에 특화되어 있으며 미국은 자원과 영웅 레벨 성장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위 두 가지 문명으로 옆집 이웃 유저보다 먼저 치고 나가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후반에는 전쟁에 특화된 문명을 추천드리며 이들 중 중국, 그리스, 이집트는 산업시대 병종을 주기 때문에 본인이 소유한 덱 중 해당 병종을 연계해서 사용할 수 있다면 이보다 더 좋은 케이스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산업시대 병종을 해금시키기 위해서는 보통 5성 영웅 2장이 필요한데 이걸 문명 선택만으로도 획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언급한 한국 혹은 미국으로 시작하여 초반에는 성장하고 후반부 전쟁 시기에는 전쟁 관련 문명으로 변경하시기를 강추드립니다. 문명 변경 비용은 7일마다 무료이기 때문에 큰 부담은 없으실 겁니다. 이상으로 문명 선택에 관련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순히 구독을 누르면 유혈 사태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